19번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3차 함수 fx가 방정식 fx는 0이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갖도록 자연수 a의 값을 가장 작은 수부터 나열할 때 n번째 수를 an이라고 하면, 네, 요 an을 a라고 해보자. 지금 이제 수열 an을 찾아보자 이건데, 자, 얘가 일단 세 개의 실근을 가져야 되는데 지금은 그냥 인수분해하는 것보다는 그러면 아마 안 될 거고, 얘를 미분한 형태에서 우리가 그래프 개형을 떠올리는 게 좀 더 식이 예쁘게 정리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6, 요렇게, 요렇게. 자, 이러면은 이제 인수분해가 6으로 묶어주면 깔끔하게 떨어질 거란 말이지. 그래서 먼저 우리가 할 수 있는 조건들을 먼저 다루는 게 좋거든. 그냥 무작정 안 되는데 인수분해 해가지고 여기 세근을 찾는다? 예, 뭐 그게 인수분해 잘 되면 더 편할 수도 있지만 지금은 이쪽이 훨씬 더 식을 다루기가 좋죠. 자, 그래서 지금 인수분해 해보면 예, 자연스럽게 지금 x-a랑 <clears throat> x-2랑, 자, 그러니까 이제 요 f'이 얘니까는 그 값을 지금 fx가 두 개를 갖는데 지금 a가 자연수지. A가 자연수인데 그러면은 이제 a가 1일 수 있고 2가 되면 안 되는 게 2가 되면은 그 값을 하나밖에 갖지 않아, 중근. 그래서 이렇게 fx가 나오니까 fx는 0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질 수 없으니까 일단은 a는 뭐가 아닌 2가 아닌 자연수인 거지. 그래서 1, 3, 4, 5 등등등등등등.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 자, 우리가 a가 1일 때는 여기가 1, 여기가 2가 돼. 자, 그래서 지금 a가 만약에 1이다 라고 하면은 여기 세 실근 가지려면은, 자, 1을 집어넣었을 때, 자, 우선 a에다 1을 집어넣고 x에다가 또 1을 집어넣는 거지. 그래서 지금 함수값이 fx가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3, 3은 9x의 제곱 플러스 12x, 여기에다 1을 집어넣게 되면은 14 빼기 9니까 여기 5가 되고, 자, 2를 집어넣어 보면 x에다 2를 집어넣어 보면 2, 4, 8, 2, 16, 2는 4, 9, 36, 2, 24, 이래서 여기가 44, 여기 4가 되네. 자, 이래서 이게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지 않아. 그래서 1은 안 되네. 자, 1은 안 되고, 그렇다면 이제 a가 3부터 쭉 시작된다라고 하면은 얘는 2보다 크니까 이제 fx의 개형이 자, 여기가 무조건 x좌표가 2가 되고 여기가 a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이제 여기 함수값 2는 x에다가 일단 2를 집어넣어 보면 x에다가 2를 집어넣어 보면 f2는 16, x에다 2 집어넣으면은 2는 4, 3, 12 a 4, 3, 12 마이너스 24. 여기에다가 x에다 2 집어넣으면은 24a가 돼. 그래서 12a 마이너스 8 이렇게 되지. 여기가 12a 마이너스 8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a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 요 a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은 fa인 거지. Fa는 2a의 세제곱에 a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a의 세제곱이고 여기다 a를 집어넣은 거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6a의 제곱에 a 집어넣으면 12a 제곱이니까 플러스 6a 제곱이 되네. 자, 그래서 요게 마이너스 a 세제곱 플러스 6a 제곱이 되고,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a 세제곱 플러스 6a 제곱이 돼. 자, 이제 서로 다른 세실근을 가져야 된다 라는 거는 이렇게 x축이 있어야 되니까 12a 마이너스 8이 0보다 커야 되는데, 우리 어차피 a는 3보다 크거나 같으니까는 얘 무조건 0보다 큰 거는 네, 맞으니까 얘는 무조건 성립하고, 자, 우린 얘가 음수이기만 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a제곱으로 묶으면 a 마이너스 6이 돼서 얘가 0보단 작으면 돼. 자, 그러면 a제곱은 무조건 양수니까 현재 여기 a들이 얘네들이니까 얘는 그냥 양수니까 날리면 a 마이너스 6이 0보다 크면 돼. 즉 a는 6보다 크면 되기 때문에 자, 최종적으로 서로 다른 세실근을 갖게 하는 a는 7, 8, 9, 10 이런 식인 거야. 자, 이러면은 이제 작은 수부터 우리가 그 수열로 얘를 A1, 얘를 A2, 얘를 A3 이런 식으로 넘버링을 붙여. 그러면은 우리는 AN이 등차 수열이고 공차 1이니까 n 플러스 6 이렇게 AN 나오겠지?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얘를 뭐라고 하자? A라고 해보자 라는 거지. 자, 그리고 그때의 무슨 값? 극대값을 bn이라고 하니까 bn이 지금 극대값이 얘인 거지. 그래서 얘가 지금 bn인데 a가 n 플러스 6, a가 n 플러스 6이니까 bn은 12에 n 플러스 6 마이너스 8이니까 자, 우리는 bn이 12n 그 다음에 72 빼기 8이니까 64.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bn이 얘가 되니까는 우리는 마지막 시그마 n은 1부터 4까지 12n 플러스 64. 그러면 12는 묶어내고 1, 2, 3, 4를 더한 건 10. 그 다음에 더하기 64 곱하기 4. 얘가 120, 4, 4, 16, 4, 6, 24, 256. 정답은 376, 5번이 정답이죠.